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블랙클로버 모바일이라는 재밌어 보이는 게임 해보려고 합니다. 함현 마법제 율리우스 노바크로노는 어쩌고저쩌고. 좋아요. 이 게임 이름도 멋있고 뭔가 재밌어 보여서 설치를 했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년 후. 자, 부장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넘어가고요. 자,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오호. 오, 뭐야 이거. 나루토 느낌 나는데? 자, 가상 조이패드를 이용해서 달리기. 달리기. 뭐야, 너 못 달리니? 야! 오케이, 달린다. 달려. 오케이, 수녀 릴리에게 이동. 오케이, 이동하자! 아, 클로버가 그 진짜 세이클로버, 네이클로버 그거구나. 검은 클로버? 어이구, 좋다. 와! 시나리오 영상을 오, 앞으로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좋아. 재밌네. 유노. 헤이 유노. 너 유노니? 반갑다. 싫어. 아싸, 그지 말라니까. 패스. 와, 이거 나루토, 이게 주인공이 좀 나루토 느낌이 나요. 이야, 여기 나뭇잎 마을 같아. 요호, 와우. 멋있어. 스키. 시간은 흘러. 하지마을 교회. 와, 보기만 해도 이게 뭔가 설렘이 생기는 그런 마을 풍경이고요. 자, 마도서 수여식 참가자와 대화. 나 마법 잘 쓰거든? 마도사구나, 내가. 나 마도사네. 인생에 한 번인 마도사 수여식. 마도서? 야, 윤호, 임마. 윤호, 임마. 자, 가자. 가자구. 가보자구. 반딧민들레 손털이 휘날릴 무렵. 가자. 마도사의 탑 밖으로 이동. 디디딩. 예, 나 마도사, 제가 마도사인가봐요. 니는 뭐지? 왜 반말이야? 혼나고 싶어? 레브치에게 승리. 오케이, 싸워보자. 자, 싸워보자. 오, 뭐야. 아니, 이 사람 무섭게 생겨가지고. 오, 그래, 한판 붙자.
누가 이긴 한번 해보자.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 그냥 보는 거야? 만화 보는 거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싸워야지, 싸워야지. 오케이. 이걸 누르고, 이걸 눌러. 오, 오, 오. <laughs> 한 대 때리고 도망갔어. 한 대 때리고 다시 돌아오는 이 멋진 매너 게임이죠. 자, 멋진 매너 게임. 오케이. 이걸 쓰자. 우와! 오케이. 한 대 치고 다시 돌아오고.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 한 대 치고 다시 돌아옵니다. 허! 아! 빵이야, 빵이야! 왜 주먹밖에 못 써? 마법사, 마도사 아니야? 사슬뱀의 춤! 이 무슨 엄청난 공격이지, 이 녀석. 패스. 패스. 말이 너무 길어, 엠마. 어? 오. 악화 효과를 제거한다. 자. 띠! 오, 오, 드디어 검을 들었어. 오, 예. 근데 너무 웃기다. 한 대 치고 돌아오는 게 너무 웃긴데? 스페셜 포인트를 이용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드디어 멋있는 거 쓰는구나. 마력이 아, 이거 만화 보는 것 같다. 마법체가 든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 내 마법이다. 으아! 좋아, 멋있어요, 멋있어. 와, 이 전투가 그냥 전투가 아니네. 진짜 목숨을 건 아주 멋있는 전투네. 아, 멋있어. 에? 멋있으시네요. 게임 끝. 잡았어. <laughs> 승리! 나 승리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도사 수여식. 1년에 한 번씩 진행되는 마도사의 수여식. 아스타는 마도사를 손에 놓고 마법을 쓸 수 있을까? 새로운 마도사의 합류. 오호. 오, you know. 아, 이거 캐릭터 여러 개 데리고 다니는 게임인가? 자, 오케이. 띠딩.
잘 부탁드립니다. 자, 장착하고 각성하고 레벨업 자동 선택. 자, 오케이. 오호. 자, 알아서 레벨업 했고요. 이건 또 뭐야? 더 클로버 킹덤 맵이구나. 오, 흉포칸 곰. 우와, 귀여운 맵은 뭐야? 자, 하지마을 가는 길 전투. 아, 요새 이런 게임이 많더라고요. 여러 캐릭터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전투하는 거. 이게 요즘 게임업계 트렌드인가? 자, 이런 게 많이 보여요 요새. 자, 갑니다. 오케이. 좋아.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필살기로 무력화를 시킨 후 아스타의 스킬로 기절시킬 수 있다. 필살기가 뭔데? 이거야? 자, 써. 오예! 와, 임팩트. 이펙트 장난 아니다. 이펙트가 임팩트 있어요. 정말. 아우, 대단해요. 자, 무력화 시켰고 이거를 써볼까? Wow. Wow, good. 아우, very good. 자, 스킬. Wow, wow, wow. 승리! 아, 웨이브가 있구나. 자, 웨이브 하나당 이렇게 새로운 적들이 나타납니다. 아, 아파. 이 녀석. 이 녀석. 질풍의 흰매! 오오오오. 방어를 감소해줬고요. 파트너 마도사가 있으면 파트너 아이콘이 더 아, 합격? 그런 게 또 있어? 오케이. 같이 써보자. 오. 와, 이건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만화를 보는 건데, 진짜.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만화 영화. 아, 드디어 곰 나왔다. 곰 나왔어. 곰 잡아야지. 오, 곰 뭐야. 아, 아파. 곰 이 녀석. 이제 적들과 자유롭게 공격하라. 오케이. 자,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잡아. 곰부터 잡자. 아자! 보스부터 잡았어. 안녕, 쫄병들. 너희들은 내가 아주 손쉽게 잡아주겠다. 아주 손쉽게. 하자자자자자자. 오호.
이게 빨강색 아래는 뭐고 이거 위는 뭐지? 배드. 아, 아가 아니고 뭐지? 휩쓸기! 아다다라라라라라라. 가볍게 승리. 아우! Good good good! 좋아요. 아, 귀여워. 아기자기한 캐릭터들을 데리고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달려 반년 후. 뭐야, 벌써 6개월? 나이 먹어서 벌써? 하지마을의 교회. 윤호와 대화. 드디어 입단 시험장으로 떠난 날인가? 입단 시험장? 드디어 출발하는 날이 왔네. 떠나보자. 떠나자! 저 멀리 멀리 날아가는 거야. 마하. 목으로 집 찾기. 띠딩 노모구마 챙기기. 아, 근데 이런 마을에서 살면 진짜 어떤 느낌일까요? 이런 마을 배경을 볼 때마다 생각나. 진짜 만화 속에서 나오는 이 마을. 똑같겠죠? 뭐 지금 사는 세상이랑. 윤호 오빠 건강해야 해. 알았디? 알겠또. 잠깐 기다려 아스타. 이대로 둘이서만 가는 건 위험해. 뭐? 그럼 어쩌면 좋지? 동료를 모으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아, 우와. 아, 동료 뽑기 가능하구나. 자, 클로버 동료 뽑기 가자. 오, 이거 해리포터인데 완전? 덤블도어. 오, 나온다, 나온다. 클로버 카드, 클로버 카드, 타타타타타타타타. 클로버 카드 나온다. 오, 오, attacker.
신분과 힘의 차이를 느끼게 해.
아, 멋있어, 멋있어. 오, 또 누구야? 또 누구야? 오, 와. 오, 멋있어, 멋있어. 어둠의 브로치.
나오네.
너 누구야? 고드나, 와, 뭐야? 디버퍼? 오, 캐릭터. 와우. 와, 근데 진짜 화려하다. 뭐, 일러스트며, 뭐, 그래픽이며, 와. 힐러, 잘 만들었다, 진짜.
이 몸이 있으면 모두
너 누구야?
오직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약한 자는 제거한.
오직 강한 자만이 살아납니다. 아니, 강한 자가 아니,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다. 자, 오케이. 캐릭터 5개랑 5개의 스킬.
자, 소환된 결과를 저장하면 뭐야? 어? 소환을 다시 하라고? 소환! 스키. 띠디.
이 몸이 있으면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네. 오케이. 자, 오, SSR. 저장, 소환 확정. 잠깐만, 저장된 소환 결과와 현재 소환 결과 중 하나에. 아, 오케이, 확정. SSR, SSR. 좋아 보여요. 좋은 거 나온 거겠지? 자, 뭔진 모르겠지만, 오케이, 무료 소환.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 아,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 우정 소환. 자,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버렸고요. 모두 받아. 된 거야? 모두 받기. 왜 안 받아줘? 모두 받기. 지금 장난해? 모두 받기 안 되잖아. 오케이.
최고의 한 장을 그려볼까?
와, SSR. 디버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응? 엄청 좋은 거 나온 거 같은데? 오케이. 선물하긴 또 뭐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저런 거 모르겠고 싸우러 가자 이제. 소탕권. 오케이. 뭐 좋은 거 많이 줍니다. 자, 이런 거 다 받아야 되는데. 오케이. 다 받아, 다 받아. 이동. 휴. 와, 게임 잘 만들었다 진짜. 게임 잘 만들었어요. SSR. 오케이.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등급이 어떤 게 좋은 거지? SSR, SR, R 이 순인 것 같고요. 오케이.
어? Defender SR. 아, 자, 누굴 넣지? Healer? 그래, healer가 있어야지.
제가 함께하니 안심하세요.
자, attacker, 오케이. 유노, 릴, 오케이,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자, 드디어 용사들을 모았습니다. 귀여운 용사들. 속성에 따라 상성이 존재한다. 이걸 누르면은, 오케이, 근성 기술치. 자, Good. 오케이, 상성이 존재하는군요. 그러면 내가 얘를 먼저 때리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 하자자자자자. 협동기술! 하자자자자자. 오케이. 사슴. 아, 아파, 아파. 때리지마. 때리지마, 이 녀석들아. 내려찍기. Nice. 가운데 보스부터 잡았고요. 오, 이 녀석. 떼굴떼굴떼굴, 떼굴이구나, 너. Heal. 아, heal 말고. 자, healer도 공격이 가능한가? 아. 아하, heal을 주고서 공격하는 거군요. 허! 내 물감 마법을 받아라. Attacker! 아자자자자자! 2배, 3배. 오케이, 3배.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 차! 허! 아, auto도 되는구나. 사냥 auto. Let's go. 2배로 가자. 어. 내 마법을 받아라! 승리! 웨이브 2단계. 색칠놀이 향! 짝! 차차차차, 와우! 와, 제 3미호네, 3미호. 꼬리 3미호. 꼬리 3개 달렸어요. 장칭! 나의 승리다. 미안하다, 얘들아. 잘 가거라. 야! 헛짜짜짜짜짜, 헛짜! 오케이, 승리! 야하, 만세!